북한과 맞닿아 있는 동해안 최북단 고성 지역입니다. 북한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발병한 내용이 확인된 뒤 고성군은 지난 6월부터 거점 소독시설 한 곳을 운영해왔습니다.
바깥에만 하면 안 되잖아요. 다 안에서 묻어나니까 지금.
사료 운반 차량 등 양돈 농가 출입 차량은 모두 거점 소독시설에서 소독을 한 뒤 소독을 받았다는 인증서를 수령해야 합니다. 경기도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 확진 판정이 이뤄진 뒤 지난달부터는 차단 방역이 한층 강화됐습니다.
사료는 거래하는 데가 없고 각자 처리하고 한 3개월, 4개월 처음에 발생했을 때부터 거래가.
완벽한 방역 효과를 위해 농가에 출입하기 전에도 2차 소독이 이루어집니다. 고성 지역 양돈 농가는 모두 8곳, 사육 중인 돼지는 모두 6천여 마리입니다. 농가로 향하는 모든 길목에는 바이러스 차단 효과가 있는 생석회 가루가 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날아가고 없잖아요. 이렇게 가운데로 모이고 이쪽은 없잖아요. 돌을 보면. 이럴 때마다 그때그때 좀 보강을 해주는 거죠. 일주일에 1회나 2회.
철저한 방역을 위해 총력을 다하고 있지만 가장 큰 변수는 멧돼지입니다. 철원 지역 민간인 출입 통제선 안쪽에서 발견된 야생 멧돼지 사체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 바이러스가 검출됐기 때문입니다. 민통선 부근에서 바이러스에 감염된 멧돼지 폐사체가 잇따라 발견되면서 접경 지역 농가들의 불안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가 군 저격수와 민간 사냥꾼 팀을 꾸려 야생 멧돼지 포획에 나섰지만 주민들은 오히려 섣부른 포획으로 바이러스가 확산될까 걱정입니다.
무섭죠, 지금. 멧돼지가 총소리 들으면은 그게 걔네가 자꾸 남하를 해요. 이게 잘못된 거예요. 그냥 포획을 해. 포획틀 갖다 놓고. 적시 없이 다 잡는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방역당국은 멧돼지 주 서식지와 이동 통로에 포획틀을 설치하고 이동 인원을 최소화하는 등 바이러스 차단에 총력을 다한다는 방침입니다. 하지만 바이러스 매개체인 멧돼지 절멸이 실질적으로 가능할지에 대한 주민들의 불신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노지영입니다.